안녕하세요. 내편지수 최지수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좋은 변호사 만나는 법, 변호사 상담받을 때 주의할 점, 소위 말해 변호사 충분히 활용하는 법에 대해서 얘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변호사 상담받으러 오실 때 전화 오면은 상담료가 얼마예요? 수임료가 얼마예요? 삐, 제발 그러지 말아 주십시오. 변호사는 어떤 규격, 정찰제로 그렇게 팔 수 있는 물건이 아닙니다. 일을 하는 내용을 들어보고 아, 일이 아주 간단하고 업무량이 굉장히 적다. 그러면 생각보다 상담료도 수임료도 매우 저렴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미리 저렴하다라고 설명하면은 나중에 가서 자기 설명을 다 하고 나서 이건 사실 그 가격이 아니네요 라고 얘기했을 때 변호사는 비난에 직면하게 돼요. 그래서 그 가격을 얘기하기 어렵고요. 그러면 처음부터 비싼 가격을 막 얘기를 하면 저 사람은 무슨 김현장도 아니면서 그렇게 비싸? 이렇게 하면 안 될 테고. 그래서 그것이 너무 난감한 일이 됩니다. 처음부터 수임료를 다짜고짜로 묻는 것은 어떤 관문을 형성하는 일이 되어버려요. 소통에 있어서. 왜냐하면 변호사하고 나하고 얘기하는 것도 어떤 소통이잖아요. 근데 거기서 가격부터 다짜고짜 묻는 일은 상호간에 오히려 불편한 일이 될 수 있다. 자, 그러면 아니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너무 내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수임료가 비싸가지고 상담도 안 받는 게 나을 수도 있잖아요. 이런 게 걱정되실 수 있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느 정도 구간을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최저 가격이나 최고 가격 정도 어느 정도 선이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게 적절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자기가 상담받을 내용이 무엇인지 정리를 먼저 하십시오. 다짜고짜 며칠 날 상담받으러 가겠습니다. 시간 빼주십시오. 이렇게 하시면 이거는 변호사는 사실 점쟁이가 아닙니다. 변호사는 무속인처럼 그냥 딱 보면은 탁 내놓으면 그냥 이렇게 착 한눈에 볼 수 있고 이런 게 아닐 수 있습니다. 이거에 해당하는 판례도 찾아볼 수 있고요. 먼저 말을 해주신다면. 이런 경우에 나는 어떤 케이스가 있었다고 찾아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먼저 얘기해 줄 법이나 해당되는 판례를 찾아서 페이퍼로 보여드릴 수 있을 수도 있어요. 샘플 같은 것도. 그런 걸 미리 알려주면은 아, 내가 얘기할 것에 대해서 미리 줘야지만 답할 수 있는 변호사? 이렇게 생각하고 뭔가 무능하다고 착각을 일으키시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료를 먼저 달라고 하는 변호사는 유능한 변호사입니다. 적어도 상담 시간만 때우지 않고 그거에 대해서 문제 해결력을 보이고자 의지를 가진 사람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자료를 전달할 게 있으면 미리 상담받기 전에 전달하시고 뭘 물어보고 싶은지 미리 알려주십시오. 세 번째, 승소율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어려운 사건을 주로 맡아서 하는 변호사가 오히려 의지와 유능한 사람일 수도 있고, 물론 승소율은 하나의 기준이 될 수 있죠. 근데 변호사는 애초에 승소율을 광고할 수 없습니다. 왜냐면 뭐 몇 퍼센트의 승률을 자랑합니다. 몇만 건을 했습니다. 이런 건 사실 허상일 수 있습니다.
다만 몇 년 이상 이 일에 종사했습니다. 이거는 의미가 있는 얘기일 수 있습니다. 몇만 건을 했다 한들 자기 혼자 한 일이 아니라 해당 법무법인에서 한 일일 수도 있고요. 여러 명의 변호사들이 함께한 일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승소율이라는 건 애초에 광고도 못하게 돼 있는 내용이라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고, 그 말이 그러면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믿을 수가 있나요? 그런 식으로 산술적으로 통계가 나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거는 의미가 없고요. 다만 경력이 어느 정도 있다? 예를 들면 노동사건 분야를 하는데 첫 사건을 해보는 사람보다는 아무래도 노동사건을 몇 년 해봤다는 사람이 유리할 수 있겠죠. 그런 건 하나의 징표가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 사건을 몇 퍼센트 확률로 이길 수 있습니까? 라고 물으면 진짜 난감합니다. 변호사가 답을 못해요. 저만 그런지 모르겠어요. 사실 저는 제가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속으로 하면서도 그냥 그거는 퍼센트라는 게 없어요. 내가 맡으면 이겨야 되는 것이고, 때로는 질 수 있는 확률이 크다고 하더라도 해야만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해봐야지만 되는 일들. 놔두면 그냥 완전히 망치는데 그냥 놔둡니까? 한번 해봐야 되는 일들이 있을 수 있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의사 선생님하고 똑같을 수도 있겠어요. 피를 철철 흘리면서 사고가 나서 왔는데 확률이 낮으니까 그냥 수술하지 말아야 됩니까? 그런 건 아니거든요. 예를 들면 내가 지금 형사사건에 지금 재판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수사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나는 억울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무죄율이라는 거는 나오기가 쉽지 않은 경우예요. 무죄율이라는 게 낮거든요, 우리나라는. 근데 그러면 그냥 재판을 포기하고 나는 억울한 부분이 있는데 그냥 다 인정하고 그냥 들어가야 됩니까? 그건 아닐 수 있잖아요. 똑같은 경우예요. 사기를 당했는데 저걸 잡기가 어려워요. 그럼 그냥 포기해야 됩니까? 그것도 이제 물론 손익을 따지겠지만, 이렇게 해서 투자하는 비용 대비 문제 해결해서 받을 수 있는 돈 따지긴 하겠지만, 그런 어떤 사건에 대한 의지를 가지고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시면 변호사한테 몇 퍼센트로 이깁니까? 이거는 컴퓨터가 아니거든요. 애초에 슈퍼컴퓨터가 아니어서 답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에요. 다만 이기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이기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누구한테 가시는 것보다 후회하지 않을 만큼 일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의지를 가지는 어떤 변호사도 그 문제를 해결해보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 걸 찾으시면 좋죠. 자, 변호사 찾는 법 몇 가지, 다섯 가지 얘기해 드린 것 같은데요. 가장 중요한 건 승률, 그 다음에 금액, 수임료, 이것만 따지시지 말라는 겁니다. 자기가 얘기해보고 소통이 잘 되고 믿을만 하겠다, 연락이 잘 되고 그 다음에 내가 궁금해한 점을 얘기해 줄 수 있고, 이런 믿을만한 변호사를 찾으셔야지, 무조건 일도 양단으로 몇 퍼센트로 이긴다? 승률, 숫자, 수임료, 내가 지금까지 한 승소율, 이런 숫자에만 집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내편지수 최지수 변호사였습니다.